벤츠 E클래스 페리덴 Exclusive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순정 around view인데요. 원래 전면 카메라가 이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없죠. 추가해줘야 됩니다. 신형 핸들이 적용된 신형 페리 E클래스입니다. Trim이 브라운 시트, 브라운 trim으로 되어 있는데 일체감이 상당하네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전 연식에서는 이 센터 콘솔은 high glossy 재질로 나오는 경우가 많았죠. 근데 이번에는 센터 콘솔까지 브라운 애쉬 wood trim으로 맞춰서 나오나봐요. 네, 이렇게 trim이 같으면은 굉장히 깔끔해집니다. 네, 근데 가운데 IWC 시계는 빠져 있네요. 아쉽게도 IWC 시계는 이제 계약이 종료돼 가지고 이제 설치되진 않아요. 새로 출시되는 차에. 근데 이제 작년에 요런 jog 다이얼 디자인으로 먼저 출시된 나라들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는 뭐 작년에는 IWC 시계가 계약 종료가 안 됐었으니까 장착되고 나온 게 몇몇 있어요. 원하시면은 제품 구해서 장착해 드릴 수도 있어요. 신형 E클래스의 IWC 장착. 근데 trim의 종류에는 조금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트위터는 부메스터 트위터 커버 형식으로 붙여주시고요. 네, 뭐 아무튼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순정 around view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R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켜졌잖아요. 이제는 순정 around view랑 오른쪽에 메뉴가 좀 추가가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더 다양한 모드로 사용할 수 있게 네, 바뀔 거예요. 좌우 그리고 전면 카메라까지 추가될 겁니다. 후방 카메라는 뭐 기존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재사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뭐 사용하지 않을 때 쏙 들어가 버리잖아요, 후방 카메라가. 네, 뭐 추가하는 것보다 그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뭐 싸제로 하는 거랑은 애초에 뭐 퀄리티가 완전 틀리죠. 네, 벤츠 페리덴 E클래스 순정 around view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네, 좌우를 비춰주는 카메라는 사이드 미러 하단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반 around view 옵션이 없는 차량에서는 저기 카메라 거치대가 없죠. 저기 보이시는 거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네, 이런 자리가 없죠. 그래서 이 커버만큼은 교체를 해줘야 돼요. 물론 순정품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좀 올라가겠죠. 벤츠 부품이 뭐 하나하나 싼 게 없습니다. 네, 이런 거 같이 교체해 주시고, 뭐 주행하다가 이런 데 살짝 스크래치가 뭐 이미 생기신 분들 신경이 너무 쓰인다. 네, 그런 분들은 뭐 이왕이면 뭐 그럴 때 교체해 주셔도 참 좋죠. 일단은 뭐 순정 around view 실행해 볼게요.
네, 신형 E클래스 페리 모델 순정 around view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센터 콘솔에서 이런 거 살짝 눌러주면 around view가 활성화되죠. Around view가 활성화되면은 이렇게 원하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네, 여기서 하나씩 내려가지고 선택해 볼게요. Around view 깔끔한 거 보이시죠? 좌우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around view 보여드릴게요. 깔끔하죠? Around view 옵션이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후진을 하거나 이런 거는 뭐 당연하죠. 근데 around view 화면이 추가되어 있죠. 그리고 전방 드라이버를 넣으면은 전방도 이렇게 보여줘요. 그래서 뭐 갑자기 앞에 뭐가 있는데 못 보고 부딪히는 경우 뭐 조금 있죠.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주차된 상황에서 뭐 주행을 하다 보면은 종종 일어나는 실수기는 합니다. 그러면은 그때 뭐 범퍼 교체해 주거나 이렇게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Around view 장착해 주면은 뭐 그런 사고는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죠. 오늘 장착해 준 아이템은 벤츠 순정 옵션이고요. 작업 시간은 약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소요돼요. 오늘은 이렇게 순정 around view를 추가해 주었고요. 뭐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뿅!